헐. 야, 이 멍청아.
리즈커리.
뭐 먹을 거야?
버섯 베이컨 나중에 해볼까? 나 버섯 베이컨 먹을 거야.
그럼 나는 치킨 커리 0단계.
이거 난 3단 많이 매울려나?
나도 마늘 후레이크 많이.
많이 매울려나?
우리 이거 먹을까? 카스?
어, 그럴까?
2 플러스 1.
카스 리즈 콤보.
어, 좋아.
일단 카레 먹고 시킬까 아니면은 같이 시킬까?
같이 시키자.
그래?
이거 튀김이니까 오래 걸리지 않을까?
그래?
그래, 그렇게 주문하자.
치킨 커리 맞지? 버섯 베이컨 커리 3단계랑요. 아, 그리고 치킨 커리는 후레이크, 마늘 후레이크 많이 주세요. 그리고 리즈 콤보 하나랑 카스 두 병이에요.
리즈콤보 하나, 카스 두 병에서 총 세 병 맞으세요?
네.
그러면은 치킨 커리 2단계 하나, 버섯 베이컨 커리 3단계 하나, 리즈콤보 하나, 그다음에 카스 두 병 맞으세요?
치킨 0단.
치킨 커리 0단계요.
치킨 커리 0단계요?
네.
네. 양 많이 달라고 해. 어, 배고파.
치킨 카레. 뭐야?
버섯 베이컨 커리.
아, 맛있겠다, 진짜.
미쳤어, 미쳤어. 매운 거 밑에. 우와.
약간 아비코랑 다른 소스가 들어가네.
뭐야. 그러게.
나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여기 치킨 있는데?
어, 그러네. 리필 되니까 또 먹어야지. 배고프면.
김미김미.
마늘 후레이크.
안 먹을까?
치킨 갈아야.
먹어. 맛있어. 별로 안 매운데?
아, 그래?
응, 별로 안 매워. 맛있네. 맛있네. 베이컨이 되게 잘 어울리네.
진짜?
먹어봐. 나 베이컨 먹어.
음,
왜?
매울 것 같아.
매워. 별로 안 매운데? 이제 슬슬 치킨을 뜰 때를 매워. 왜냐면 맵거든, 그래서.
카레 왜 이렇게 맛있을까?
그러게. 제일 좋아하는 토핑이 뭐야?
계란 후라이.
에?
계란 후라이랑 돈가스.
에?
계란 진짜 맛있어. 얘도 있네, 계란 후라이.
에?
왜냐면 얘네 뭔가 비싸. 소세지, 새우튀김, 돈가스 이런 거.
음.
그 어린 나이에 사 먹기에는 비쌌었어.
그치, 그치.
그래서 항상 그 세트로 시켜가지고 세트는 돈가스 막 이렇게 포함해서 나오니까 그걸로 먹거나 아니면 계란 후라이 추가해서 먹어.
음.
진짜 맛있어, 계란 추가하면.
음. 후라이가 싸네.
저게 약간 겉바속촉 느낌? 그러니까 겉은 완전 바삭하게 익히고 위에만 좀 반숙.
음.
매워?
실수도. 이거 카레 다 먹었네. 카레 리필해야겠다.
응.
파스 한 장 갖다 드릴까요?
아, 네.
네.
좀 줄까?
매운맛이 좀 질려. 그냥 지금.
이미 끝났어.
아,
감사합니다.
그래? 괜찮아. 부족하면 더 먹으면 돼. 사장님, 여기 카레 리필 한 번만 더 가능하실까요? 카레 테러리스트. 나는 카레 테러리스트. 아, 마늘 후라이가 안 들어갔는데도 안 먹기도 하고.
한 번도 넣어서 먹은 적 없지 않아?
아니, 여기 들어있어.
아, 있었어?
기본으로 들어있어. 민서는 곱빼기 신청한 거.
아,
어때? 좀 먹을래?
음. 부족해 보여? 짜초그람?
하나 더 먹어. 이것도 매운.
아, 진짜?
응. 아닌가? 이미 혀가 감염돼 있어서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우리 둘 다 김치랑 단무지 봉인했어.
안 먹어.
이건 보통 감자고로케인가?
응.
그래도 이번에는 좀 먹을 만한 양이었던 것 같아.
응?
먹을 만한 양인 것 같아. 그때 그 인도 커리 먹었을 때는 이렇게 배불렀을 때 한참, 한참 많이 남아있었어.
맞아.
절반도 못 먹었을 때였어, 나는.
맞아. 그때 난 밥 먹었을 때. 근데 그거 왜 불렀지? 만두?
아, 만두랑 탄두리. 만두 하나만 먹었는데 배불렀어, 진짜.
만두가 밥 요만했어.
응. 탄두리 치킨도 먹고.
만두가 한 밥 반 공기는 되거든.
응.
찬.